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일 번, 이 번은 식이 주어질 때야. 식이 주어질 때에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건데, 식이 주어질 때는 이게 일단 얘는 이거야. 자리 찾아서 잘 대입하면 돼. 자리 찾아가지고 내가 대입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뭐 별다른 내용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배우는 여러 가지 뭐 성질들에 대해서 쓰긴 쓸 거라고요. 성질을 쓰긴 쓰는데, 뭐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성질은 이제 요런 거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A는 B의 몇 배냐 이렇게 물어보는 형태의 문항들이 꽤 많은 편이야. A는 B의 몇 배냐. 그러면 너는 뭐 물어보는 문제냐면은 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거야. B분의 A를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 문제들을 보면은 이렇게 나누는 게 많거나 누구의 몇 배다 이런 것들 표현이 굉장히 많은 거야. 굉장히. 그러니까 A는 B의 몇 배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야. A가 B의 세 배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네가 삼이고 네가 만약에 일이라고 하면은 그렇지? 여기 이제 일분의 삼이니까 세 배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오케이? 아니면 이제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지 뭐. A는 B의 세 배다. 만약에 이렇게 이제 나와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아, A는 B의 몇 배가 되는 거야? 세 배가 되는 거야. 요런, 요런 식으로 표현 쓰는 것들. 오케이? 음. 자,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뭐 지수 법칙을 쓰는 경우들도 있고요. 뭐 아니면 기본적인 사칙 연산 쓰는 경우도 있는데, 뭐 아주 이제 어려운 건 쓰진 않아. 일 학년 때는. 일 학년 때는, 어, 이제 이 학년 때 되면은 이제 새로운 거 조금 더 배우니까는 조금 더 복잡한 게 나올 수 있긴 한데, 일 학년 때는 어려운 거 쓰는 경우 거의 없으니까는 내가 봤을 때 이건 서비스 문제야. 서비스 문제. 서비스 문제. 무조건 풀어야 돼. 이거 안 푸는 거 미친놈들이야. 내가 봤을 때는. 어. 대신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연습이. 왜냐면 이게 진입 장벽이 너무 높아. 그러니까 이거 안 풀고 포기하는 애들이 일단 절반이야. 그치? 그러니까 너희들 주변에 있는 애들 중에 절반은 문제 딱 보자마자 아, 이건 내가 못 풀 문제야. 씨, 패스. 이런 애들이 일단 절반이야. 자, 그 식을 볼게요. 일 번의 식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 V가 있고요. 는, 자, R에, 자, 그 다음에 가로치고요. P분의, 자, 그 다음에 N, 그 다음에 T가 있어요. 이렇게. T. 거기서 보면 이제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어, 각각의 어, 강철 용기 A와 B의 부피가 각각 브이에이, 브이비인 이상기체가 들어있습니다. A에 담긴 자, 기체의 몰수. 몰수는 이거 N 얘기하는 거잖아. N. 그치? 몰수가 N이라고 돼 있어. 자, 몰수는 B에 담긴 몰수의 사분의 일 배다라고 돼 있어. 그럼 일단은 얘 먼저 쓸게. 그러면 엔에이는 엔에이, A의 몰수는 자, 엔비의 몇 분의 몇이라고요? 사분의 일 배래요. 엔비의 사분의 일 배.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강철 용기 A에 담긴 이생, 이상기체의 압력, 압력이야. 압력은 이제 P지. 그러면 피에이는 자, 피비의 몇 배라고 돼 있어? 이분의 삼 배야. 이분의 삼 배. 피비. 오케이? 지금 이제 이 표현에 맞춰가지고 내가 쓴 거밖에 없는 거야. 요, 요런 표현에 맞춰가지고. 이, 이해됐습니까? 요거 두 개? 그쵸? 자, 그러면은 브이비분의 브이에이를 구해달라. 이거야. 브이비분의 자, 브이에이를 구해달라라는 얘기야. 그쵸? 그냥 여기다 써볼게. 아니, 일단은 딱 문제를 봤더니만 R에 대한 언급이 있어, 없어? R에 대한 언급이 있어, 없어? 없지. T에 대한 언급이 있어, 없어? 없지. 없다란 얘기는 그대로 똑같이 유지가 된다란 얘기야. 오케이? 거기 뭐라고 돼 있어? 절대 온도 같다고 했잖아. 요거 절대 온도 같은 거야. 오케이? 그치? 그 다음에 R. R은 뭐라고 그랬어? R은 그냥 상수라고 돼 있는 거지. 그쵸? R은 기체 상수라고 돼 있어. 아, 얘는 상수라고 돼 있고요. 얘는 일정하다랍니다. 그러니까 상수라는 말 자체가 일정하다라는 뜻이야. 됐지? 그치? 같은 값이고요. 넌 일정하다라는 건 똑같은 값이란 얘기야. 그러면 일단 그대로 넣을게요. 그러면 브이에이는 아, 피에이 분의 자, 여기가 이제 R이 되는 거지. R 곱하기 여기는 엔에이의 자, T가 되는 것이고 여기는 피비분의 여기 똑같이 R이지. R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엔비의 T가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아, 얘랑 얘랑은 똑같은 거니까 R, R 지워지고요. T, T 지워진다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식에 맞춰가지고 씁시다. 쓰게 되면은 아니 피에이가 누가 된다고 그랬어? 피에이가 피에이가 이분의 삼 피비가 되는 것이고요. 자, 엔에이가 사분의 일 엔비가 된다는 얘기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비분의 엔비가 되는 것이고, 아니 그러면 요거 요거 정리하게 되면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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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 약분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결국에 남는 거는 이제 얘만 남는 거네. 얘만 남는 거야. 됐죠? 그러면 결국에는 사분의 일을 얼마로 나누는 거야? 이분의 삼으로 나누는 거니까 역수 곱하면 되겠네. 삼분의 이를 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되니까 이, 이, 삼은 육분의 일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 됐죠? 그래서 정답은 자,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